자, 일단 녹화 시작하고 상대 블라디미르고 다리우스 대 블라디미르인데 점화 블라디네요. 점화 블라디미르. 점화에다가 난입 블라디미르. 유튜브 생방은 생각하고 있긴 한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직 고민 중이에요.
난 멈추지 않는다.
누구신지잘님 일곱 개 감사합니다. 히히을.
누구신지 자인이 애드벌룬 감사합니다. 아, 애드벌룬 일곱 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스간존 많이 알아가지고 사람들이 대기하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그 이 밑에 진영일 때는 이 일자 부시에서 좀 대기 타다가 한 이십 초쯤에 가면은 상대가 이제 라인으로 다 빠져요. 그래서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그때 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팁이에요, 팁. 여러분. 요즘 대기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셔서 스간존에서. 그리고 부시에 대기 탈 때 상대가 와드를 박으면은 평평 W로 바로 지울 수 있어요. 이건 다들 아실 거고. 아, 뭐야. 와, 순간 폭대 들어갔어. 왜 쪼냐? <laughs> 너 왜 쪼세요? <laughs> 님. Hi. <laughs> 브레드. 아니, 라인전 망하셨네. <laughs> 어떻게 하려고. 점화 들고 오셨는데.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라인. 오, 오, 뭐야.
퍼스트 블러드.
와, 샤코 점화까지 썼는데 내가, 내가 먹었네? 이런 개꿀이? 굉장히 양아치라고 생각했는데, 샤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너 테리거든요? 테리 없어요.
뒤틀린 시간님 백 개 감사합니다. 히히.
아, 맞다. 퍼블 백 개. 아싸. 감사합니다. 퍼블 백 개 미션이었죠? 뒤털린 시간이 백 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하위.
누구신지잘님 백 개 감사합니다. 히히.
누구신지 자이님 백 개 감사합니다. 누구신지 자이님이랑, 아니, 아니 누구신지 자이님 아닌데? 오마루님인데? 뭐지? 누구신지 자이님 백 개 감사합니다.
누구신지잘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뭐지?
히히.
오마루님이랑 뒤틀린 시간님이 백 개 미션 주셨는데? 퍼블? 뭐지? 누구신지 다이님 오십 개 또 감사합니다. <laughs> 뭐, 뭐야. 바꿔치기 하시는데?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몰랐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번 판은 미션판인데 퍼블은 성공했고, 퍼블 총 이백 개 미션이었고 쿼드라 사백 개 번의 미션이 있는데 quadra kill은 잘 모르겠어요. 이번 판 조합이
길을 내라.
어떻게 될지 조금 빡세긴 해요, quadra kill이. 근데 운이 좋다면 할 수 있어. 쿼드라나 pentakill은 다 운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운이 따라줘야 돼.
경계하도록.
뭐야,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는 무조건 풀피인데 다리우스가 삼분의 일 피가 빠진 것도 아니고 풀피이고 집에서 막 어? 태어나서 걸어왔는데 자르반이 스킬을 다 썼다. 이큐를 다 썼다. 그럼 이건 무조건 주-, 아, 나 죽여달라 이거예요, 여러분. 두 명이니까 어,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이러, 이럴 생각하지 마시고 다리우스는 일단 맞붙이면 돼요. 일단 한번 싸워보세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성장하는 거예요, 다리우스의 실력은. 여러분들, 다리우스는 상남자 캐릭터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싸워. 그리고 아,
뺑 뜯는 우마루님 백일 개 감사합니다. 히히.
아, 우마루님 퍼블 성공했다고 감사합니다.
하여튼 싸워요, 여러분. 싸우고 나서 아 여기서 아 Q스킬 돌렸으면 뭐 어떻게 땄을 텐데, 뭐 아, 평타를 어떻게 쳤으면 뭐 땄을 텐데, 이런 거를 피드백을 하면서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이제 결과가, 결과가 이제 나오면은 아 이거는 하지 말아야 하라, 하지 말아야 됐구나 뭐 이런 거를 피드백하면서 티어를 올리는 거죠. 정글을 먼저 때리는 게 좋은데 상황에 따라서 그 다리우스가 먼저 그러니까 평타를 때릴 수 있는 사거리 안에 있는 챔프를 때리는 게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이든 top이든. 근데 블라디 같은 경우에는 안 돼요. 블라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주기가, 그러니까 W를 써버리면 딜 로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다리우스가 오 스택 쌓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글 자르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이큐를 썼잖아요. 그래서 도주기가 없잖아요. 플래시 말고. 근데 저도 플래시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리우스는 무조건 오 스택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 스택을 쌓을 수 있는 챔프를 먼저 때려야 돼요. 오 스택을 쌓아야 되는데 블라디한테 막 어떻게 해가지고 삼 스택을 쌓았는데, 아니 좀 긴박하게 사 스택을 쌓았는데 블라디가 W 써가지고 쭈, 쩌, 쪼르르 막 도망가. 그럼 답 없다고. 자르반한테 후드려 맞다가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도주기가 없고, 그러니까 회피기가 없는 챔프, 그런 챔프 상대로 오 스택을 먼저 쌓는 게, 그러니까 먼저 때리는 게 좋아요. 이 친구 돈이 어디서 나와서 핑와를 사왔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이거 타워돈 먹었나? 백육십 원? 저 먹었나요? 이거 설마 미니언이 깠나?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런? 음, 안 쫄아. 음. <laughs> 도망가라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흡사 바이그나이트. 턴미야. 아, 근데 이 블라디는 살이면 답이 없어요. 잡을 수가 없어서 씨에스로 이득을 봐야 됩니다. 아우.
오, 씨. 오, 씨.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반대로 돌아버리기. <laughs> 아, 아, 저 Q skill만 안 맞았으면은 잡는 건데. 아씨, 다노플. 야, 갱생을 하고서도 또 이렇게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참. 어이가 없네. 뭐야 저거.
처형되었습니다.
아, 아깝다. 자르반 데리고 갔으면 좋았는데.
학살 중입니다.
뭐, 뭐야? 아니 근데 저거 키아나인가? 키아나 타격감 진짜 없어 보인다. 맞죠? 볼 때마다 타격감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평타 소리가 막 찰진 것도 아니고 스킬 소리가 찰진 것도 아니고 다리우스는 머리 지길 때 쾅 막 하는데 평타 칠 때도 막 이렇게 막 찰진데 <laughs> 저, 저, 저거는 에이에스엠알이야. 재미가 없어 보여요. <laughs> 되게. 인정? 자, <laughs> 어, 어, 나 피 채우고 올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오야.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소라카 궁도 써줘. 와, 돈이 또. 이 친구 자꾸 핑화사네? 핑화사도 의미 없는데? 이그, 바보, 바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내가 다 해놨다. 가야지, 지금 가야지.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씨, 아씨.
더블 킬.
아니, 샤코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님 궁 있잖아요. 아니, 이거 진짜 다이브 왜 이렇게 못해? 왜 누-, 아니, 생각지도 못하게 다이브 치는데? 뭐 다이브를 뭐 그렇게 해? 아니, <laughs> 웃긴 놈이네, 진짜.
아, 평타 치고 궁으로 그 타워 어그로 뺀 다음에 도망갈 생각을 해야지. 나한테 마무리를 하려고 했으면은. 아니, 이 스킬 저마에 어떻게 죽어 저게. 저 피가. 말도 안 되는 플레이 아닌데요? 진짜로? 이건 진짜 너무 어이없는 플레이였다. 아니, 난 당연히, 난, 저는 당연히 평타를 치고 궁으로 어그로를 뺀 다음에 뭐 나한테 마무리를 하라고 하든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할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 Q스킬 deceive 쓰고 <laughs> 이 스킬 날리고 저만 날리고 쳐다보고 있네?
포탑 방패가
<laughs> 아니, 뭐 내 개야? 어? 나, 나라, 나보고 막 무건에 막 압박을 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라고, 빨리 가, 달려들어! 막 이러면서. 웃긴 놈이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저런 거에 궁을 아끼는 샤코라니. 샤코는 자고로 궁을 팍팍 써야 되는데. 저 플레이를 안 해도 샤코는 플레이할 게 너무 많아요. 궁을 먼저 써가지고 궁을 먼저 보낸 다음에 블라디 어그로를 뺀 다음에 어? 본체로 들어가든가. 굉장히 많다고. 이 친구 참. 샬못 샬못. 아니, 이 사람은 왜 자꾸 궁을 쓰는 거야 대체. 아, 나 옆에서 진짜 블라디 알려주고 싶네. 아, 진짜. 어, 여기 다이아인데? 전적 보니까 블라디 좀 했더만. 뭐야 이거. 주인이 바뀌었나? 아, 진짜 옆자리에서 진짜 달팽이관에 <laughs> 꽂아주고 싶네 진짜. 블라디 하는 법 진짜로. 아, 씨. 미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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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안 오네 이걸? 어, <laughs> 이거, 이것도 안 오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냐? 어, 소라카 궁 쓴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이게 말자 아니야? 말자는 안 돼. 향 나왔구나. 공속 엄청 빠르네. 야, 잘하고 논다. 일로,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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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안 돼! 아씨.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안녕히 계세요. 예. 뽕! 아! 이런 젠장할. 샤코가 킬을 먹다니. 귀여운 소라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얄밉냐, 샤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 또 얼마나 된다고 또 나눠 먹으려고 저기서 지켜보다가 평타 치러 왔네. 왜 이렇게 얄밉지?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죽을 것 같은데. 와, 키아나 칠 렙이다. 처음 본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그래 그래 그래. 어, 소라카 말은 내가 다 들어줄게. 먹자 먹자.
적을 처치.
요, 이거는 팀 차이가, 라이너 차이가 엄청 심하네. 킬 스코어 자체가 조합은 우리가 조금 불리했는데 라이너들이 잘해서 이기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놈 도망가는 거 봐라. top 내려줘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야. 아유, 씨. 블라디 노플, 얘 노플. 아유. 다음 턴에 너네 다 죽었어. quadra 각인가? 이 판?
비겁한 자
학살 중입니다.
아이, 서른 각인데, 이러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은 노틸이랑 블라디가 플이 없고, 나머지, 나머지 플 여부 아는 사람.
길을 내라.
말자 노플, 얘 노플이고, 얘 노플이고, 얘 노플이야. 오케이. 그러면은 또 세 명 중에 한 명을 노려서 오 스택을 쌓은 다음에 quadra kill을 하는 것이죠. 갑시다. 연판의 목적은 quadra kill이다.
경계하도록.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샤코야, 나 봐줘. <laughs> 얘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quadra kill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이 판? 전 정상적인 판이 아니라서 안 될 것 같아. 적팀이 멘탈이 나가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말자 패시브 상태일 때 때리면 스택 쌓일걸요? 쌓이지 않나? 갑자기 헷갈리네. 집중공격 스택도 쌓이는데? 쌓일 거야 아마.
후퇴란 없다.
그냥 자백 갈까? 어차피 끝나가지고 게임은. 너 세긴 진짜 세다.
난 멈추지 않는.
키아나 혼자 quadra kill 하고 온다. 간다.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미안. 아씨. 아 진짜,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진짜. 야 씨. 아 씨발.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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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야, 안 할래. 에이씨. 아이씨. 무서워.
명령은 내가 내린다.
팀원들이랑 같이 다녀야지. 탁 가자. 돌아가자. 어머니.
뭐야, 끝났네? <laughs> 제제. 아, 말자궁 <laughs> 진짜 말자궁 진짜 사기야 사기. <laughs> 말자궁 있으면 못해. 아, 말자가 갑자기 나오네. <laughs> 쿼드라 미션은 실패. 전 개인적으로 소라카가 많이 도움을 줬기 때문에 소라카를. 원래 그 뭐냐, 원래 그거 가요. 그 뭐지? 스테락. 원래 스테락 가는데 그냥 이 게임은 아 그냥 템 빨리 뽑고 이제 가겠다라는, 가겠다라는 마인드로 자벨 산 거예요. 받은 피해량 일 등이네. 딜량은 삼 등. 어떻게 알았음? 대박. 듀할래? <laughs> 심심한다. 듀할래? 아 그래? 제가 화이팅. 야, 근데 뭐 내가 양을 그래. 우리 팀이 다 잘했는데. 어? 내가 진짜 탑에서 졌어도 이번 판 이겼겠다. 인정? 여러분? 이번 판은 다 잘했어, 팀원들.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란 말이야.